안녕하십니까. 최현석과 함께하는 일본 군사안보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위대에서 최근 발생한 헬기 실종사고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난 사월 육일 육상자위대 팔 사단장을 태운 헬기가 이륙 십 분 만에 오키나와 미야코섬 해역 상공에서 갑자기 자취를 감춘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했죠. 일본은 육해공자위대와 해상보안청 지원을 포함해 총력을 기울여 수색작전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 헬기에는 팔 사단장과 참모장을 비롯한 사단 지휘부 간부 등 총 십 명이 탑승하고 있었는데 현재 기체 일부 잔해와 일부 대원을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먼저 사단장을 비롯한 핵심 간부들의 안타까운 실종사고에 애도를 표하면서 이 이야기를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최현석과 함께하는 일본 군사안보 이야기. 시청자 여러분들의 따뜻한 성원과 격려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키나와 현 소속의 미야코지마, 미야코섬. 미야코섬은 오키나와 섬에서 남서쪽으로 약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태평양과 동중국해 사이에 있는 아름다운 섬입니다. 일본 엔에이치케 방송은 지난 사월 육일 미야코지마 자위대 주둔지를 이륙한 육상자위대 유에이치 육십 제이에이 헬기가 십 분 후 이라부지마 해역 상공에서 갑자기 실종되었고, 이 헬기에 팔 사단장으로 부임한 지 얼마 안 되는 사카모토 사단장 등 십 명의 대원들이 탑승하고 있다고 보도를 했죠. 여기 있는 이 미야코지마는 최대 길이가 삼십 킬로미터, 너비 십 킬로미터의 섬인데요. 크게 네 개의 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도의 미야코 섬, 그리고 북단의 이케마 섬, 서쪽에 이라부 섬과 히오지 섬이 있고요. 미야코 섬 본도에 팔 사단이 관할하는 육상자위대 주둔지가 있고, 시오지마 섬 북단에는 항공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활주로가 있습니다. 시오지마 섬의 공항이죠. 위성사진으로 본 사고 지점의 미야코 섬 해역입니다. 이곳 상공에서 헬기 조종사와 갑자기 연락이 두절된 후 헬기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거죠. 보도에 의하면 지난 사월 육일 미야코지마 육자대 분둔기지에서 십오 시 사십육 분, 오후 세 시 사십육 분이죠. 오후 세 시 사십육 분에 이륙한 육자대 유에이치 육십 제이에이 헬기가 이륙 십 분 후인 십오 시 오십육 분, 그러니까 세 시 오십육 분에 이라부섬의 북방 해역에서 갑자기 연락이 두절되며 항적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이 헬기에는 육상자위대 삼성장군인 팔사단장 사카모토 육장이야 사단 주요 간부들이 탑승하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잠깐 일본 육상자위대 팔사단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죠. 어, 일전에 육수, 어, 영상의 육상자위대 속에서 말씀드린 바 있지만은 일본 육상자위대 팔사단은 일본 열도의 맨 남쪽 규슈 남부와 그리고 오키나와를 방위하는 사단입니다. 사단 사령부가 쿠마모토시 북 쿠마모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규슈 남부와 오키나와 지역 방위 임무를 수행하다가 유사시에 상황 발생 지역으로 신속히 전략 기동하는 전략기동형 사단이죠. 팔사단의 책임구역 일본 남서부 지역의 지도를 큰 틀에서 보며 정리해보면은 이 좌측에 있는 그림이 팔사단이 담당하는 구역입니다. 큐슈의 이 남부와 이 오키나와, 오키나와 제도까지 넓은 해역을 담당하고 있죠. 이 사단사령부는 기타 쿠마모토에 위치하고 사단장 사카모토 육장은 삼월 말에 사단장으로 부임한 인물로 부임한 지 얼마 안 되어 자기 책임구역 초도 순시정찰 개념으로 나섰다가 변을 당해 안타깝죠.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한 사고 소식입니다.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사고 헬기의 실종 사고 경위입니다. 사월 육일 오후 세 시 사십육 분 유에이치 육십 제이에이 다용도 헬기가 미야코지마 분둔지 기지를 이륙하게 됩니다. 사단장 부임 이후 초도 순시로 추정되는데요. 당일 오후 세 시 오십육 분 유에이치 육십 제이에이 다용도 헬기는 미야코지마 해상에서 레이더로부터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당일 오후 다섯 시 오 분에 미야코지마 분둔지의 착륙 예정 시각이었는데 아무 연락줄에 대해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사월 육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이후 해상보안청 순시선이 부근 해상에서 기체 일부로 보이는 부유물과 기름을 발견하고서 오후 일곱 시 사십육 분 이후 헬기 연료가 소멸되는 시각이기 때문에 아, 이건 사고로, 사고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월 칠일 오전 육상자위대가 해상에서 회수된 구명용 보트를 행방불명된 헬기의 것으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월 칠일부터 계속적으로 통합, 육해공 통합 수색작전을 벌이고 있는 중인데 기체의 잔해가 일부 발견되었고 최근에는 실종자로 보이는 대원 오 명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헬기 탑승자들 보시면은 이 사람이 이제 육상자위대 팔 사단장 사카모토 유이치 육장인데요. 삼월 말에 사단장으로 부임한 거죠. 그리고 이제 동행해서 탑승한 인원들이 팔 사단 사령부의 이 참모장, 그리고 뭐 영관급들, 다카바, 다카이바르 주둔지 뭐 비행대원, 팔 비행대원, 영관, 영관장교, 그리고 어, 유관장교, 미야코지마 주둔지 경비대원, 영관장교 일 명 등 총 십 명입니다. 참고로 보면은 이제 육상자위대의 장군은 이렇게 별 표시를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국화 문양에 이제 꽃 모양으로 이제 계급장이 이제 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어, 사단장은 보통 이성 장군들이 하는데 일본 자위대 계급은 원스타가 없고 바로 투스타부터 시작해요. 투스타를 육장보라고 하고요. 이제 쓰리스타는 육장이라고 합니다. 사고 헬기인 유에이치 식스티 제이에이는 유에이치 원 제이의 후계기로 다용도 헬기입니다. 이번 사고 헬기는 사단장 지휘용 헬기가 되겠죠. 이 헬기는 미국 시코르스키 에어크래프트가 개발한 유에이치 식스티 블랙호크기를 자위대 사양으로 해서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이 라이센스로 생산한 것입니다. 일본 육해 항공자위대가 모두 운용을 하고 있는데 해상 항공자위대는 이 헬기를 군한 헬기 용도로 운용하고 있고, 또 해상자위대는 이를 개수해 가지고 초계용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고 소식을 접한 하마다 방위성 대신은 기자회견을 열어서 실종대원들을 최선을 다해 구조하겠다고 했죠. 방위성 대신의 지시를 받아서 일본 자위대는 육상, 해상, 항공자위대 통합작전으로 사고 해역을 샅샅이 뒤지는 수색작전을 진행 중이었으며, 여기에 대해 자위대 소속이 아닌 해상보안청도 수색작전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실종된 대원들의 구조를 위해서 특수잠수부대의 포화잠수의 방법까지 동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 이 사진은 육상자위대원들의 사고 해역 탐색 모습이고요. 멀리 현장 주변 해역을 수색하는 해상보안청 소속의 해상보안부 순시선과 육상자위대 대원들의 탐색 모습입니다.
현장 주변을 쌍안경으로 탐색하는 육상자위대원이고, 멀리 이라부지마의 그 아름다운 대교의 모습이 보이네요. 이라부지마 연안을 샅샅이 수색하고 있는 육상자위대원들입니다. 수색작전을 수행 중인 육상자위대원들과 경찰관들입니다. 미야코지마 해상보안부 순시선의 수색작전 모습이죠. 해상자위대의 호위함정, 항공자위대의 헬기 등이 동참하여 수색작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해상자위대의 잠수함 군안함도 수색작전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해상자위의 소해정도 수색작전을 참여하고 있고요. 야간 수색작전을 위해 해상보안청의 헬기가 실종 해역 지역의 서치라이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수색작전이 지지부진하자 급기야는 특수 잠수부대 요원들의 포화잠수 작전까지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포화잠수, 영어는 뭐 saturation diving, 일본어로는 호와 센시라고 하는데요. 이 포화잠수는 심해 수압에 몸을 맡기면서 초대형 깊이의 잠수를 실현하기 위한 기술이며, 이에 따라 백 미터 이상의 깊이에서도 안전하게 장시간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참고로 잠수 기법을 잠깐 소개를 하자면은, 작전 해역의 특성에 따라 몇 가지 기법을 사용하는데, 뭐 스쿠버 잠수, 그 다음에 심해 잠수, 포화 잠수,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예, 스쿠버 잠수는 잠수사가 공기통을 직접 메고 잠수하는 것으로 사십 미터까지 잠수가 가능한데, 잠수사의 행동이 자유로운 반면에 깊은 심도 및 장기간 잠수가 곤란하고 수상과, 통, 수상과 통신을 할 수 없다는 이제 단점이 있고요.
심해 잠수는 구조함이나 바지 등에서 잠수사가 호흡할 수 있는 기체를 공기줄을 통해 공급하는 기법인데, 혼합기체, 즉 산소와 헬륨을 사용하면 구십일 미터까지 잠수가 가능하며 수심에 따라 삼십 분에서 팔십 분가량 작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포화 잠수. 이 포화 잠수는 잠수사가 호흡하는 기체를 잠수 전에 수상함에 설치된 챔버에서 작전하고자 하는 심도에 미리 신체의 압력을 맞춘 후 잠수하며, 이론상 작전 수심에서 무한대의 활동이 가능하지만 잠수사의 안전을 위해서 최대 이십팔 일간 포화 잠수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포화 잠수 절차는 잠수사가 함정의 챔버에 들어가서 작전 심도에 맞게 가압을 하고 이후 작전 심도와 동일한 압력을 가진 수중 이송 장비, 피티씨라고 하는데 Personal Transfer Capsule, 이 캡슐을 타고 수중으로 내려가 필요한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뭐 한 삼백 미터까지 이 잠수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사용하는 공기는 헬륨과 산소를 겪은 혼합기체를 사용하는데, 혼합기체로 헬륨을 사용하는 이유는 질소는 고압에서 인체와 인체의 잠수병을 유발하고 헬륨은 그러한 현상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자위대는 이번에 그 포화 잠수작전 결과 사고 해역 수심 백육 미터 지점에서 헬기 기체 일부와 실종 대원으로 보이는 다섯 명을 발견했다고 하죠. 현재까지 수색작전한 결과 발견한 헬기 기체의 일부 잔해들입니다. 여기 보면 육상자위대라는 글자가 표시된 헬기의 잔해가 있죠. 헬기 연료 탱크, 헬멧, 뭐 회전익 파편 뭐 이런 것들도 발견되고, 최종적으로는 다섯 명이, 다섯 명을 발견했다고 그러는데 실종된 인원들의 그중 남성 두 명의 사망을 확인했다고 하네요.
현재까지 비행 기록도 발견되지 않고 실종 원인의 수수께끼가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자위대는 사고 원인의 규명을 위해 기체 회수가 필요함을 인식하고 헬기의 인양 가능과 그 방법에 대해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안타까운 실종사고에 애도를 표하며 오늘의 얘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실종 헬기의 수색작전이 성공적으로 끝나 하루빨리 실종 대원들이 가족의 품 안에 안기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